자, 오늘 이렇게 또 출근을 했습니다. 자, 월요일인데 어, 날씨가 너무 추워졌죠. 그래서 저도 어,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따뜻하게 옷을 입고 챙겨 나왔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으니까 이 추위를 날려버릴 수 있는 그런 자동차, 아, 그런 차를 제가 또 오늘 가지고 나왔죠. 어, 이 차는요, 어, 또 저희 채널에서 업로드 할 때마다 인기가 굉장히 좋았고 세미 튜닝이 좀 들어간 모델들이 되려 인기가 훨씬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차량 퍼포먼스, 외관의 이 섹시함, 그리고 가격까지 이제는 좋아진 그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자, 반갑습니다. 저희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은요, 이 옆에 보이는 아주 검정색, 아, 아주 고급스러운 차량이죠. 예, 벤츠의 자, 씨엘에스, 씨엘에스 모델 가지고 나왔어요. 어, 유독 저희 채널에서 이천만 원 초반대 씨엘에스는 어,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왜냐면 감가도 많이 먹었고요. 그리고 이천만 원 초반대 이 정도의 가격에 이 정도 퍼포먼스 나오는 차량이 또 있을까 싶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벤츠 차량 중에서 씨엘에스는요, 참 잔고장 없고, 어, 그리고 이 엔진 내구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 씨엘에스 매물 중에 이십만 킬로미터 넘은 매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그렇다라고 하는 거는요, 어, 이십만 킬로미터, 삼십만 킬로미터짜리 매물이 많다라는 건 그만큼 그 차종을 가지고 길게 운행을 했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사실 뭐 키로수가 잘 관리만 해주면 뭐 사십만, 오십만까지도 타는 게 또 자동차고, 반대로 어, 관리를 좀 잘 못하면 키로수 상관없이 어, 금방 자동차도 이제 힘을 잃어버리는 게 어, 자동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자동차는 누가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좀 이제 차이가 있는 거고, 오늘 준비한 씨엘에스는 어, 일반 순정에서요, 어, 외관 튜닝을 해놨습니다. 이 에이엠지 룩이라고 하죠. 외관의 에이엠지 룩. 에이엠지는 이제 고성능 버전인데 외관의 에이엠지 룩을 다 해놓으셨고, 그리고 휠도 해놓으셨고, 가변배기까지 해놨고요. 자, 그리고 실내도 굉장히 우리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베이지 시트, 그리고 입고 전에 에어서스 플러스 이 시동지연 캠축, 어, 요 관련해 가지고 수리를 약 오백만 원까지, 오백만 원 정도 입고 전에 수리를 싹 하고 성능상을 양호를 받은 그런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량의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자, 해당 차량은 최초 등록은 이천십이 년도에 최초 등록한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구천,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를 현재 유지하고 있고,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호 양호 받았고요.
어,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 무사고 도어 한쪽, 운전석 도어 한쪽 판금, 판금 적용된, 어, 모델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벤츠 씨엘에스 이 세대 삼오공 블루 이피션시, 굉장히, 어, 인기 좋은 등급의 차량 가지고 나왔고요. 저희가 준비한 금액 정말 파격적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외관 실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보시기 전에 자, 좋아요 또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엘에스 검정색, 어, 씨엘에스 검정색 이렇게 보고 있으면 참 퍼포먼스가 아예 남달라요. 아, 남다르다, 남달라. 정말로 우리 남성분들이 참 좋아하는, 예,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면부 이렇게 보게 되면, 어, 현재 헤드라이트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 아, 그리고 대부분 검정색이면 잔 스크래치들이 좀 많거든요. 어, 근데 이 차량은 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 상태 아주 좋고 범퍼도 이렇게 에이엠지 룩으로 딱 보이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크, 요 딱 보이시나요? 천 번 이 골드 넘버, 골드 넘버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돈 주고 살려고 하면 또 한 백만 원 이상 주고 사야 되는데 골드 넘버까지 딱 적용되어 있는데, 이거를 사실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나 번호 노출되는 거 싫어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어찌 됐건, 예, 딱 천 번이라는 아주 골드 번호를 갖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자, 이 측면으로 오게 되면, 자, 이렇게, 어, 휠도 다 블랙 느낌으로 탁 너무 이쁘죠. 예. 휠, 휠 느낌 아주 좋고, 이제 에이엠지, 아, 요 휠로 이렇게 변경해놨고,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고, 어, 트레드 좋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잔량 남아져 있고, 외관에 이렇게 에이엠지 크, 터보, 이게 룩이에요, 룩. 예. 룩이기 때문에 진짜 에이엠지는 아니고, 사실 근데 에이엠지를요, 어, 씨엘에스는 이제 육천이백 씨씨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사실 너무 좋긴 하지만, 너무 좋긴 하지만, 어, 기름이 많이 먹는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룩한 것도, 어, 참 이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어, 매력적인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뒤쪽 후면부를 보게 되면 벤츠에서 이 오너 드라이빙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차, 예, 가장 섹시한 차, 아, 씨엘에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왼쪽에는 씨엘에스 삼오공, 이렇게 오른쪽에는 에이엠지, 아래쪽에도 이렇게 다 머플러까지, 어, 잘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외관 상태가 너무 좋아요. 예. 그리고 이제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 씨엘에스 트렁크 공간은요 안쪽으로 좀 깊습니다. 예, 뭐 양쪽으로 막 넓고 그러진 않는데 안쪽으로 좀 깊어서 골프백이나 이런 거는 충분히 한 세 개까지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고. 자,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렇게 보게 되면 수입 브랜드 중에서 자, 이천만 원 초반대, 어, 입문할 수 있는 차종들을 놓고 봤을 때 이 퍼포먼스는 저는 제가 봤을 땐 씨엘에스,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에이 세븐 모델도 있긴 하지만 어, 아무래도 약간 아우디가 살짝 밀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벤츠의 씨엘에스는 인기가 계속 계속, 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외관 튜닝 정말 잘 됐고요. 외관 관리도 너무 잘 됐고, 자, 실내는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고요. 우리가 제일 조, 아, 제일 중요한 거, 이 차가 그럼 얼마냐? 이 차량에 저희가 오늘 준비한 금액은요, 이천삼백오십. 자, 이천삼백오십만 원의 차량 준비했어요. 그래서 차량 금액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또는 구독. <laughs> 저희 채널이 구독자 수 대비해 가지고 시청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데 되게 좀 마음이 아픈 게 팔십오 퍼센트 분들이 구독을 안 누르고 영상만 시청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구독 한번 <laughs> 앞으로 좀 많이 언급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차량의 도어 쪽 먼저 보게 되면요, 메모리 시트 일 단, 이 단, 삼 단 들어가고요. 자, 윈도우 버튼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 전동 너비, 전동접이, 전동접이 이렇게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아래쪽에도 에이엠지 이런 소소한 디테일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핸들 왼쪽에는 auto light, auto light 들어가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풋브레이크 방식입니다. 풋브레이크 방식으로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의 시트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완전 베이지는 아니고요, 약간 이 커피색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요. 그래서 너무 연한 베이지는 사실 좀 남성분들 타기엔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약간 은은한 이렇게 커피 색상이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에는 이제 차량의 썬루프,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은 크진 않습니다. 내비게이션은 크진 않고요. 이렇게 어, 내비게이션 포함해서 후방 카메라, 예, 적용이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고, 그 아래쪽에는 뭐 다이얼 버튼들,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고, 자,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요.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이렇게 통풍 시트 들어가고 잘 작동되고요. 전방 센서 이렇게 들어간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제 오토 에어컨, 오토 에어컨 포함이 되고, 되고 있고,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주행 타입은 뭐 스포츠, 에코 모드 이렇게 들어갈 거고, 어, 차량의 리프트 기능, 리프트 기능도 어, 저기, 에, 여기 아래쪽에 있고요. 그리고 엔진 스타트 버튼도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씨엘에스는요, 어, 주행거리가 지금 연식 대비해서 적절하게 이렇게 주행한 이런 모델이고요. 금액 자체도 이제 이천만 원 초반대 입문할 수 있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오늘 씨엘에스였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모델은 자, 벤츠의 씨엘에스, 자, 에이엠지 튜닝까지 싹 돼 있고, 어, 외관 색상도 너무 좋은 그런 모델이죠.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 이천삼백오십만 원에 자, 차량 오너가 되실 수 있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